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골프 규칙, 그중에서도 영문본과 국문본 발췌 자료를 가지고 좀 더 깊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
네, 밟았습니다.
골프 규칙하면 좀 복잡하다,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어, 오늘 저희 목표는 이 핵심 원칙이랑 주요 변경 사항들을 좀 명확하게 짚어보는 겁니다.
맞아요. 그래서 당신께서 다음 라운드에 좀 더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거죠.
네.
골프 규칙이라는 게 단순히 뭐 하지 마라 이런 제약 목록이 아니거든요. 오히려 게임의 공정성 또 즐거움을 지탱하는 뭐랄까 뼈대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.
아, 뼈대요. 좋은 비유네요.
네. 플레이어의 정직성이라든지 또 스스로 규칙을 적용하는 책임감 이런 걸 강조하죠. 음, 그리고 R&A와 유에스지에이가 계속 협력해서 전 세계적으로 일관된 규칙을 만들려고 노력한다는 점, 이것도 중요해요. 골프가 가진 어떤 보편성을 보여주는 거죠.
그렇죠. 자, 그럼 이제 핵심으로 좀 들어가 볼까요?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규칙 현대화 노력이 아닌가 싶어요.
네, 맞아요.
이천이십삼 년 규칙은 확실히 이전보다 좀 더 간결하고 어, 이해하기 쉬운 그런 평이한 언어로 쓰였더라고요.
그렇죠. 그리고 공식 앱도 있잖아요. 그걸로 언제든 찾아볼 수 있게 접근성도 확 높였고요.
맞아요. 전반적으로 약간 덜 징벌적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그런 인상도 좀 받았어요.
네, 그런 경향이 있죠. 그중에서도 특히 주목할 만한 게 음, 규칙 이십오인데요.
아, 규칙 이십오요?
네, 장애를 가진 플레이어를 위한 수정 규칙인데 이게 이번에 아예 본문 규칙 안으로 완전히 통합됐어요.
오, 그건 정말 큰 변화네요.
그렇죠. 단순한 편집상의 변화가 아니고요. 뭐랄까 골프가 이제 적극적으로 이 포용성을 핵심 가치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그런 선언 같은 거죠.
음, 포용성.
네, 장애 유형에 맞춰서 공정한 경쟁의 장을 만들겠다. 이런 의지가 보이는 부분입니다.
와, 정말 의미 있는 진전이네요. 또 실질적인 변화도 있었죠. 스코어 카드 관련해서요.
아, 네. 규칙 삼 점 삼 비 사 말씀하시는 거죠?
네, 맞아요. 이제 플레이어가 스코어 카드에 핸디캡을 직접 적을 필요가 없어졌다고요.
그렇죠. 위원회가 이제 그 핸디캡 스트로크 계산을 책임지게 된 거예요.
이게 골프를 좀 더 간편하게 만들어줄까요, 당신에게?
음, 어느 정도는요. 근데 이게 또 플레이어 책임 원칙, 그러니까 규칙 일 점 삼 비 하고 좀 흥미로운 균형을 이루는데요.
아, 플레이어 책임 원칙이요?
네, 스코어 카드 계산 같은 어떤 행정적인 부담은 좀 덜었지만 어, 규칙을 위반했을 때 스스로 페널티를 적용하는 그런 정직성, 즉 게임의 근본적인 책임은 여전히 당신, 플레이어에게 있다는 거죠.
그렇군요. 부담은 줄었지만 책임은 여전하다.
맞습니다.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볼 위치를 추정하거나 뭐 구제를 받을 때 합리적인 판단 기준, 이게 규칙 일 점 삼 비 이에 나오는데 이게 강조됐다는 점이에요.
합리적인 판단이요? 그게 정확히 어떤 의미죠?
그러니까 플레이어가 그 상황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판단했다면 설령 나중에 뭐 비디오 판독 같은 걸로 그게 좀 다르게 밝혀지더라도 그 판단을 존중해 준다는 의미예요.
아, 약간 플레이어를 믿어주는 거네요.
그렇죠. 플레이어에게 신뢰를 주는 동시에 어, 신중하게 판단하라는 요구도 하는 거죠.
네. 그럼 코스 위에서 실제로 많이 겪을 수 있는 상황에 대한 규칙도 좀 볼까요? 예를 들어서 내가 친 볼이 우연히 뭐 사람이나 동물 아니면 다른 볼 같은 외부 영향에 맞았을 때요. 규칙 십일 점 일이죠.
아, 네. 아주 흔한 경우죠.
그때는 어떻게 되나요?
대부분의 경우에는 페널티가 없어요. 그냥 볼이 멈춘 그 자리에서 그대로 플레이하면 됩니다.
아, 다행이네요.
하지만 여기서 아주 중요한 예외가 하나 있어요.
예외요?
만약 당신이 퍼팅 그린에서 플레이한 볼이 그 퍼팅 그린 위에 있는 사람이나 뭐 움직이는 외부 영향, 예를 들어 바람에 날리는 나뭇잎 같은 거요. 이런 거에 맞았다면 상황이 다릅니다. 규칙 십일 점 일 비예요.
아, 그린 위에서는 다르군요.
네, 그 경우에는 그 스트로크는 취소가 되고요. 원래 쳤던 자리에서 다시 쳐야 합니다. 페널티는 없지만요.
오, 왜 그런 차이가 있는 거죠?
음, 이건 아마도 통제 불가능한 어떤 우연 때문에 불이익을 받는 걸 막으면서도 동시에 극도의 정확성이 요구되는 퍼팅 그린에서는 그 공정성을 최대한 확보하려는 뭐랄까 규칙의 좀 섬세한 접근이라고 볼 수 있겠죠.
와, 그렇군요. 상당히 세심하네요. 자, 그럼 이 모든 변화들을 종합해보면 이천이십삼 년 골프 규칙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뭘까요?
네. 요약하자면 명확성, 접근성, 그리고 공정성을 높이려는 노력이 보이고요. 동시에 포용성이라는 가치를 게임의 중요한 일부로 받아들였다는 점. 이게 큰 특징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골프의 핵심 정신, 뭐 정확성, 열정, 연결, 진화 이런 것들을 지키면서도 시대의 흐름에 발맞추려는 그런 노력이 느껴집니다.
네. 그리고 규칙은 계속 진화하는, 살아있는 문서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.
아, 살아있는 문서.
네. 그러니까 단순한 제약 목록으로만 보지 마시고 골프의 어떤 도전과 즐거움을 더 깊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틀로 받아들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공식 앱 같은 도구들 덕분에 이제 규칙을 배우고 적용하는 게 훨씬 수월해졌잖아요.
그쵸. 확실히 예전보다 훨씬 접근하기 좋아졌어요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당신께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
네.
규칙이 점점 더 단순화되고 덜 징벌적으로 변화하는 이런 추세 속에서요. 골퍼들은 좀 애매하거나 어, 이거 규칙 위반일 수도 있겠다 싶은 그런 상황에 앞으로 어떻게 대처하게 될까요?
음, 흥미로운 질문이네요.
스스로에게 더 높은 수준의 정직성을 요구하게 될까요? 아니면 혹시 에이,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는 마음이 좀 더 커질까요? 다음 라운드에서 한번 당신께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.